네, 귀한 하루 주셔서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시고 죽이지 않는 하나님 감사하는 그런 저희들, 그리고 그럴지라도 찬양하는 저희들, 그리고 저희들도 일어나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샬롬하고 우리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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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본문 12장 말씀이죠. 예, 소발에 대해서 이제 또한 욥이 그 충고에 대해서 대답하는데, 여전히 욥은 의롭고 온전한 자가 이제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라고 12장 4절에서 6절이죠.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다. 도대체 이게 웬일인가? 아직도 욥은 나는 정말 그래도 그들보다 우리 그럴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죠? 악한 사람들은 아무 문제 없이 잘 나가고 우리가 보기에 우리는 그렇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면 이렇게 욥하고 우리가 똑같죠. 그보다 더하면 더하죠. 왜 의인에게 고난을 주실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과 쟁변하죠. 왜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한 자와 반역자가 형통하고 안락한 자에 대해 묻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12장 1절에서 5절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도대체 무슨 까닭이니까 하죠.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예, 폼페이의 최후를 어저께 우리 그 새벽 예배 때문에 보다가 그 시간이 좀 길지만 정말 큰 마음을 먹고 시간을 내서 봤습니다. 왜냐하면 늘 듣던 얘기인데 제가 보지 못해서 KBS에서 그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우, 무섭더라고요. 예, 하나님의 손길, 정말 천재지변은 우리나라에서도 우리 그 전에 조상들도 그렇게 얘기하죠. 모두 막을 수가 없어요. 그 기가 막힌 그 고대 도시가 그냥 나중에는 하늘에서, 하늘이 아니죠. 그 화산 폭발로 인해서 돌덩어리들이 되는 거죠. 그게 그 열이 그래가지고 위에서부터 자잘한 돌들이 떨어지다 나중에는 그 속에 뜨거운 불이 들어가지고 있으면서 막 더 큰 덩어리들이 떨어져서 사람들을 그냥 삽시간에 죽이고, 그 다음에는 그냥 그 연기, 가스, 그죠? 그렇게 해서 질식시켜서 그 폼페이라는 도시가 완전히 묻혀버리는, 그게 지금 이제서야 발굴이 되고 있어서 아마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그게 계시록에 나온 그 재앙이 다른 게 아니구나 할 정도로 너무너무 무서운, 옆에서 그냥 정말 사랑하는 아내가 그냥 죽어가고 남편이 죽어가고 안 되니까 나중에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죽는데도 그냥 죽은 게 아니에요. 속으로 그 가스들이 들어가가지고요, 겉은 석회같이 굳어버리고 속에서는 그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렇게 죽은 모습들이 발굴이 돼 있는데, 속은 다 썩었는데 살은 당연히 다 썩었는데 겉은 세멘트로 완전히 조각처럼 만들어져 있는 그런 시체들이 발견이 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12장에서도 그러죠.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신다라는 거죠. 세상에서 아무리 잘났다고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우리가 몸이 안 좋아서 약을 먹고 그죠? 치료하느라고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눈길 한 번만 옆으로 살짝 이렇게 하면 다 살아있을 자가 정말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왜 그러면 악한 자들은 이렇게 편안하게 가겠는가에 대한 대답을 하나님이 하시죠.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는 어쩔 거냐. 그 죄는 어쩔 수가 없는데 보행자가 달려서 이겨야 말과 달려서도 이길 수 있고 평안한 땅에서 이겨야 강이 넘치는 환경에서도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이 의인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순금같이 되라고, 정금같이 되라고, 예, 그래서 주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12장 5절에 재앙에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실족하고 이런 자에게는 분명히 후에 재앙이 임한다. 베드로전서 2장 8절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버지께서 지으시면서 너는 요만큼만 살아라. 너는 이만큼 갈 거야. 근데 짧게 산다고 해서 실패한 인생이냐? 아니죠. 길게 오래 산다고 해서 꼭 그게 복된 인생이냐? 그것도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는 실족하지 않는다. 베드로서 1장 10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10절이죠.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욥기 34장 14, 15절에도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 뿐인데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시편 104편 29절 주께서 낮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예, 맞아요. 예, 깜깜해지는 거예요. 그 연기 화염 때문에 그 도시 전체가. 그러니까 그 폼페이를 도우러 왔던 편지가 도착했어요. 도와달라고. 도우러 왔던 그 장군도 결국은 가다 말고 빛이 있는 데로 가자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 밝은 태양을 주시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그죠? 이 시야를 우리가 눈으로 바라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는 이런 아름다움들을 주신 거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되겠다. 어찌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태어나서 자유롭게 이만큼 자라고 이만큼 잘 누리고 살고 이것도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은혜일까. 북한에서 태어나고, 그죠? 중공 그 공산당 치하에서 그 고통당하는, 그리고 일제 치하 때 고통당하고 고난당했던 우리 그 시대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 복되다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어저께 그 폼페이의 최후를 보면서 우리가 재앙을 멸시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본문에서 욥은 소갈이 자신을 멸시한다. 재앙 맞은 사람들 천하게 여기잖아요. 가난하고 정말 힘들고 깜깜하고 앞이 안 보이고 이런 사람들 우리가 정말 옆에 가서 이렇게 위로해주고 희망을 주고 뭔가 하나를 도와주고 다독거려주고 품어주고 해야 맞는데 그렇게 하느냐는 거죠. 힘있고 그죠? 권력 있고 뭔가 잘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아부하게 되고 어려운 일 당하고 힘든 일 당하면 멸시하게 되고, 멸시한다라는 건 뭡니까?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그런 거 잘 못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린다. 자신은 평안하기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사업에 망했으면 목회자가 섬기는 교회가 또 조그마하면 자녀가 공부를 못하면 병이 있으면 등 수많은 고난에 대해 사람들은 다 그럴만하니까 그런 거지, 네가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이런 시선을 갖는다는 거지. 그런 자세는 옳지 않다. 그래서 욥을 그저 이렇게 정죄하고 판단했던 친구들은 나중에 하나님께 엄청난 재앙을 받게 됩니다. 이게 욥기가 우리 인생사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나는 문제가 없는데 그 사람은 그만큼 밖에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랬다. 너는 그렇게 바보같이 어리석게 그렇게 살았으니까 네가 그렇게 대접을 받지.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 그들의 고난으로 인한 연약함을 멸시하다가는 거꾸로 본인이 분명히 받습니다. 다윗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 벌을 받았죠. 그래도 아버지께 끝까지 매달리죠. 우리는 끝까지 아버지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그나마 이만큼이라도 감사해야 됩니다. 어저께 오신 전도사님에게 좀 기가 막힌 얘기를 잠깐 들었어요. 식사하면서. 약국을 하시는 분인데요. 주말에 올라왔다가 주일날 서울에 올라왔다 돌아가면서 아이들 과외를 가리킨대요. 과외를 그룹으로 몇 그룹을 가리키는데 단 이틀을 딱 하고 1인당 250만 원에서 300만 원을 받고 가리키는데 1년에 버는 금액이 글쎄요, 그 세금을 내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1억이라고 합니다. 1억. 1억. 그러면 연봉이 얼마냐는 거죠. 그래서 오죽하면 그 전도사님 딸내미가 28살이었대요. 근데 그 과외를 그렇게 가르치시는 약사인 그 양반이 40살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 누가 여기 가면 완전히 땡이다고, 외아들이고 어머니도 집 사주고 누나도 집 사주고 형도 집 사주고 엄청나게 벌어서 그랬더니 그 딸내미 얘기가 엄마가 나를 팔아먹으려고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그냥 두 말도 안 했다고. 나이가 들다 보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잘생기고 뭐 멋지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능력 있고 그저 마음 따뜻하고 후하고 그저 까시럽지 않고 성품이 좋아야죠. 정말 그래요. 그런 사람이 최고고 인데 그걸 모르고 그러는데 그걸 모르는 거를 어떻게 하겠느냐고. 그래서 우리가 웃고 야 기가 막히다. 그리고 또 거기 사람 모아주는 사람 집을 또 제공을 해준대요. 그 과외하는 동안. 그 사람은 250만 원씩 뭐 1인당이라고 그러든가 한 그룹당이라든가 어쨌든 엄청난 돈방석에 올라왔는데 지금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고액 과외 할 수 있는 사람들. 전에 제가 글을 쓸 때, 서예할 때 거기에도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과외만 하시는 결혼 안 하신 여자분들이 있었어요. 그분 생각이 언뜻 나더라고요. 그리고 복지를 이 전도사님 하시잖아요. 근데 복지하는데도 나라에서 지원을 받으면서도 1인당 거의 100만 원씩 받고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거기 그 노인 복지하거든요. 노인들을 모아서 예배 때 예배를 하게 하나님께서 그분을 그렇게 쓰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는 좀 부럽다. 왜냐하면 그 예배할 기능은 항상 그죠? 다 거기 계시는 분들은 거의 한 20명 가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노인들이 또 같이 있는데 전화를 받는데 보니까 자리가 없다고 우리 집 잠깐 갔다 오고 교회 잠깐 있었는데 자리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아주 서울 근교잖아요. 먼 지방이 아니고 그래도 그 지금 저 김포예요. 그분도 뭐 월곶면인가 뭐 어딘가 그렇다고 하던데 그래서 야 그때 우리 유집사 복지하라고 할 때 그죠? 한 7, 8년 전이죠. 그 바울 전도사님 얘기했었어요. 그냥 놔둬도 공부 별로 안 해도 된다고. 그리고 조금만 해도 된다고 학사기 때문에. 그랬었으면 우리 집 이용해서 했었으면 참 그때 그렇게 교회가 그렇게 일어나면은 아주 바람직하다. 근데 다 지금 복지를 다 끼고 하잖아요. 그 생각도 조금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선택은 우리 자유예요. 우리가 그것을 선택하느냐 안 하느냐는 우리 자유의지 하나님이 맡기셨는데 참 그래서 이렇게 참 돈 100만 원, 그죠? 큰 돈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한 달에 1억씩 버는 사람들에게 100만 원이 정말 그냥 잠깐 유흥비 정도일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그런 사람들은 정말 아무 염려, 근심, 걱정이 없고 너무너무 평안하게 평강하게 잘 살까? 과연 그럴까요? 그거는 아니겠죠. 네, 재앙을 멸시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심, 욥은 고난을 멸시하는 친구들을 향해서 강력하게 대답하죠. 주변을 봐, 무엇이 보이는가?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다 평안해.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지금 주고 계셔. 근데 그 끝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그거로 인하여 던져놨을 수도 있다는 거죠. 세상 법도에 따라서 그냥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배 두들기고 그죠? 유흥과 환락에 빠져 있으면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강도가 더 잘 살기도 하고 불신자들이 평안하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런 일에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통치하심이 계신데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법과 같지 않고 오히려 내 자녀에게는 관여하시고 간섭하시고, 그죠? 예, 아프게 하시고 따끔하게 하시고 이럴 수 있는 거 사랑일 수도 있다. 나를 선택해서일 수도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우리는 아무도 모르지만 예, 이 세상의 현상은 권선징악이라는 진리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곳은 절대 아니다. 천국과 같은 곳은 아니라는 거죠. 권선징악적인 일도 분명히 있지만 반대로 권선징악의 측면도 분명히 있고 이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죠? 세상 이치를 잘 알고 눈치껏 잘 살면 세상에서는 어느 정도는 뭐 성공했다 하고 살아갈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과연 천국 시민으로 천국 백성으로 온전한 자세이며 아버지를 아는 자세일까? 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한번 묵상합니다. 욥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역설과 모순에 대해 그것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일어나는 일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러한 역설과 모순이 분명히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 모사를 발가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지고 권력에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똑똑한 자가 거의 정신분열에 가까운 사람이 되고 왕이 포로가 되기도 하게 하시는 이 땅의 이상한 현상들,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현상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수록 겸손하게 우리가 허리를 동이고 낮아져야 되겠죠. 그것을 보고 아이고 잘 됐어 하고 비방해서도 안 되고 손뼉 쳐서도 안 되고 나도 언제 저럴 수도 있어, 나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다. 아버지께서는 누구도 다 똑같이 햇빛과 공기를 주십니다. 그러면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죠. 욥은 그래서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열심히 골똘히 알고자 하면서도 너무 아프니까 아버지 왜 이렇게 힘이 들고 아픈가요? 때로는 그저 실언을 하기도 하고 실수를 하기도 하지만 예, 결국은 예, 상처받으면서 친구들에게 대답을 하면서 나는 그래도 아직은 이래 뭘까요? 아직은 온전하게 자신을 깨달지를 못하고 회개하지를 못하고 이만하면 그래도 열심히 했는데 나는 아니야 라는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는 거죠. 아파서 울고 있는 그들에게 아픈 것을 참아보라고 우리가 말할 수도 없죠. 아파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약을 주거나 아니면 정말 시원하게 부채질을 해주거나 뭐 한 가지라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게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 마음을 갖는 거. 그죠? 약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아이고 어떻게 했길래 칠칠맞게 그래서 그게 아니라 아픈 마음 갖고 어떻게든 그거 먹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안쓰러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 돈을 벌러 나가라고 아픈 사람에게 말할 수는 없죠. 그들의 처참한 고통을 직접 느끼지 않고 우리는 누구도 말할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고통은 현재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만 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사무엘에게도 얘기를 했어요. 너 정말 그 싫을 때는 나한테 꼭 얘기해. 말하기 어려우면 카톡을 해. 내가 너 그거 정말 정말 싫다고 내가 안 하게 할게. 알 수 없거든요. 말 안 하고 그냥 하라 하니까 해야지. 그러다 보면 나중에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죠? 예, 그 무슨 현상이에요? 그 보라자매 같은 현상. 예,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안에 있는 걸 계속 참고 엄마가 엄하게 시키니까 그냥 꾸역꾸역 하다가 나중에는 그게 그냥 그렇게 그냥 확 터지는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알 수 없어요. 본인 마음을 우리가 어찌 하나님 외에는 모르는 거죠. 의롭고 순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다. 강도의 장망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는 평안하다. 욥이 아직까지 덜 깨닫고 있다라는 거죠. 욥의 말대로 고난을 받는 사람은 진짜 불행하고 형통 중에 있는 사람은 정말 행복한가? 우리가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깊은 어떤 뜻이 있을 거니 우리가 고난을 갖고 한탄해봐야 그 고난을 우리가 피해갈 수는 없어요. 여기에 어떤 뜻을 갖고 계신지를 깊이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된다. 근데 그게 단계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나 믿음이 있는 사람이나 아닌 사람이나 세상 사람이나 아니면 하나님 자녀나 이런 일이 벼랑간에 다 부지불식간에 닥치면 도대체 이게 웬일이야? 내가 왜 꼭 이래야 돼? 이 소리를 하게 됩니다. 욥의 단계가 우리들의 단계. 우리는 욥보다 훨씬 못하죠. 저는 욥만 훨씬 못합니다. 스스로도 진정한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의 모습은 참으로 그 불행 자체, 1억을 번들, 그죠? 10억을 번들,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 돈을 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주체를 못한다고 그러죠. 예, 무슨 얘기를 들었는데요. 무슨 애기 침대가 세상에서 가장 비싼 침대가 얼마일까라는 퀴즈가 이것도 TV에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야, 어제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날 보고 물어보더라고. 애기 침대가 가장 비싸면 얼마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게 한 1억쯤 할까요? 그러고 얘기를 했더니 160억짜리가 가장 비싼 침대인데 엄청나게 불티나듯 잘 팔려나간다고 합니다. 예, 그거 참 기가 막히죠. 비싸기 때문에 저 너무 잘 팔려나가. 빌딩 웬만한 조그마한 빌딩 하나 값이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단위가 없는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근데 그것이 과연 우리가 천국 시민이 되는 지름길일까? 저는 어제 1년에 아니 한 달에 1억을 번다는 그 사람 얘기 끝에 제가 그랬습니다. 아, 하나님 일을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그죠? 온전하게 정신 차린 사람들은요, 처음에는 좀 누리고 너무너무 좋아서 주변 사람들, 그죠? 뭐 당연하죠. 집도 사드리고 뭐하고 하지만 나중에는 그걸 가지고, 그죠? 정말 깜깜한, 까만 나라, 그죠? 어두운 나라, 배고픈 나라, 그런 나라를 돕는 일을 했을 때 아버지께서 영적인 축복을 주시고 정말 가지고 있으면서도 천국 시민 얼마든지 될 수 있다. 어렵죠. 훨씬 더 어렵죠. 그렇게 돼야 나중에 끝이, 그죠? 그 사람을 파멸시키는 일이 없겠죠. 돈 많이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뭐 하려고 그래요? 환락으로, 환락으로. 왜냐면 만족감이 없으니까 자꾸 그렇게 가죠. 한국의 최대 대형교회 목사님이셨던 한경직 목사님은 은퇴 후에 저 가봤거든요. 남한산성 자락에 20평도 못 되는 국민주택에서, 지금은 임대주택이라고 하죠. 거기에서 그렇게 조용히 사시는 모습, 정말 청빈한 모습, 이게 바로 우리 목회자들의 올바른 모습이 아닐까. 참 그분은 근데도 끝까지 행복했고 많이 가졌다고, 그죠? 꼭 마음에 평강이 있는 것도, 또 뭐 가난하다고 또 평강이 있는 것도 아니죠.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 다스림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는 세상은 나를 불쌍하게 보아도 나만은 나를 행복한 사람이라고 자신할 수 있는 우리 그런 기도, 아버지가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선택해서 나를 부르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눈과 귀를 아버지께 경배하고 싶은, 또 아프고 슬플 때는 아버지께 울 수 있는 그런 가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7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